안녕하세요. 오늘은 뉴스킨 기초 세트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오늘 설명을 해드린 뉴스킨 사업가 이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뉴스킨 기초 세트라고 하면 사실 대표할 만한 이렇게 패키지로 묶여져 있는 상품이 없죠. 다른 뭐 백팔십 도라던가 화이트닝 제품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패키지 형태로 묶여 있는데, 기초 세트는 사, 사실 그렇게 권해줄 만한 제품이 묶여있는 상품이 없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권해줘야 할지 모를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기초 세트를 구성해 봤는데요. 뉴스킨을 처음 입문하시고 그리고 연령대가 좀 낮거나 피부가 좋으신 분들한테, 아니면 뉴스킨을 처음 써보려고 하시는 분한테는 이렇게 권해주시면 어, 아주 좋은 결과를 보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먼저 엔에이피씨에이 미스트, 그리고 인핸서, 그다음에 셀트렉스 울트라 리커버리, 그다음에 리스토어 수분크림, 그다음에 선라이트, 바디바 이렇게 패키지로 묶어서 기초 세트를 권해주신다면 매니아가 될 수 있는 입문 제품으로 완벽한 세팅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한 제품씩 제품의 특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스트는 기억하셔야 될 게 두 가지예요. 미스트는 매스컴에도 엄청 많이 나와 있고, 그리고 미스트, 그러니까 시중에 미스트 제품들이 워낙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 뉴스킨의 엔에이피씨에이 미스트는 정말 유명한 제품이고, 뉴스킨을 모르시는 분들도 티비 같은 곳에서 연예인들이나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사용하시는 영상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미스트를 설명하실 때는 두 가지 기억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는 엔에이피씨에이라고 하는 것과 두 번째는 알코올에 대한 것들을 설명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엔에이피씨에이는 우리 피부 속에 있는 수분인자를 부르는 말이거든요. 수분인자가 엔에이피씨 말고 히아루론산이라고 하는 아이가 하나 더 있어요. 자, 엔에이피씨에이는 공기 중에 수분을 이렇게 네 개 끌어다니는 능력이 있는 아이고, 이 히아루론산은 열 개의 수분인자를 끌어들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아이예요. 근데 이 히아루론산은 혼자서 움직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물광주사라고 하는 것들이 이 히아루론산을 피부에 직접 침투시켜서 만든 거예요. 왜냐면 이 히아루론산은 피부에, 피부 겉에 바른다고 해서 잘 흡수되거나 하지 않고 안에서 합성돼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 엔에이피씨에이를 피부 위에다 뿌려주시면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네 개 끌어다녀서 피부가 촉촉해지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거고요. 이때 알코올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아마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음, 미스트를 얼굴에 뿌리면 얼굴이 더 건조해져 라는 얘기 진짜 많이 들으셨잖아요. 그게 그 미스트 안에 들어있는 알코올 때문이에요.
알코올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친수성 알코올과 불친수성 알코올, 이렇게 두 가지거든요. 말 그대로 이 친수성 알코올은 물하고 친한 알코올이에요. 우리가 어디 다치거나 소독약 같은 것들을 피부에다 이렇게 소독약을 발라주면 피부가 되게 시원한 느낌이 나잖아요. 그게 그 알코올이 날아가면서 내 피부 위에 있는 수분은 함께 들고 날아가기 때문이거든요. 물하고 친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대부분의 친한 이 물, 친수성 알코올은 공업용 알코올이 많고 가연성 알코올이 많습니다. 알코올 램프에 불 붙어지잖아요. 그 가연성 알코올. 근데 우리 엔에이피씨에이 미스트는요, 불친수성 알코올이래요. 그래서 물하고 친하지 않고 피부에 아무리 많이 발라도 알코올이 날아가면, 알코올이 증발하면서 내 피부에 있는 수분을 가지고 날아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뭔가 알코올을 뿌렸을 때 그런 시원한 느낌은 없고 그냥 차가운 느낌 정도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불친수성이나 친수성을 설명하실 때 뉴스킨의 철학인 All of the good, none of the bad를 같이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부분의 불친수성 알코올은 cetyl 알코올이라고 해서 음, 우리가 식용으로 사용하는 알코올이거든요. 대부분의 어, 이런 식용 알코올들이 불친수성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스트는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고 이 두 가지 특징을 잘 설명하신다면 어, 미스트를 tee up하는 데 있어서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 피부가 아주 건조하신 분들한테 미스트 한 통을 일주일에 다 뿌려봐 라고 하고 미스트 하나를 권해주셔도 아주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왜냐면 요즘엔 사무실이라던가 실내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은 히터 때문에 얼굴이 굉장히 건조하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인핸서입니다. 인핸서는 정말 많이 들어보셨고, 그리고 인핸서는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 뉴스킨을 모르시는 분들도 인핸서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고, 인핸서는 어 사실 멍든 데도 좋고 벌레 물린 데도 좋고 건조한 데도 좋고 여기저기 진짜 무슨 약방의 감초처럼 쓰일 수 있는 아주 좋은 제품인데요. 이 인핸서를 tee up하실 때는 두 가지 특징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인핸서에 알로에 베라라는 것과 그 다음에 이 알로에 종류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알로에 베라가 뭐냐면 알로에를 알로에만 전문으로 나오는 회사들, 화장품 회사들 많이들 알고 계시죠? 그곳에서 알로에 화장품의 가격을 책정할 때 알로에의 어떤 부분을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거든요. 근데 가장 낮은 등급의 알로에 화장품이 알로에를 알로에 껍질 가지고 만든 화장품이에요. 그 다음 등급이 알로에를 통째로, 통째로 사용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그 위에 게 알로에를 속살만 가지고 만든 거라고 해요. 그리고 가장 비싼 등급이 이 알로에 베라 성분인데요. 이 알로에 베라가 뭐냐면 껍데기와 그 속 안에 투명한 알맹이를 이렇게 분리하면 거미줄처럼 이렇게 찐득한 것들이 생기는데 그게 알로에 베라예요. 그 알로에 베라를 가지고만 가공한 화장품은 굉장히 고가고 어, 효과도 굉장히 좋다고 하거든요. 에서는 증량제로 이 알로에 베라를 사용하고 있다고 잘 알고 계시죠? 이 인핸서는 알로에 베라 백 퍼센트 제품입니다. 근데 이 알로에 베라만 썼는데 인핸서 색깔이 녹색을 띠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껍질까지 같이 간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구리가 서-, 들어있어요. 이 구리 때문에 녹색을 띠는 건데 이 구리 성분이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민트 성분이 들어가서 또 피부를 진정시켜주기 때문에 그 인핸서 자체에 화한 냄, 향이 있거든요. 그건 이 민트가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알로에의 종류인데요. 사실 우리 똑같은 채소여도 유기농이냐, 뭐 양식이냐, 뭐 비닐하우스에서 키웠냐, 어떤 비료를 받았냐에 따라서 등급이 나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조금이라도 좋은 음식을 선택하기 위해서 유기농 채소만 찾는데 그런 유기, 어, 알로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 인핸서는 백 퍼센트 유기농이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알로에를 양식장, 양식으로 키워낸 것이 아니라 실제로 아주 척박한 캘리포니아 사막에 알로에 씨를 뿌려서 스스로 자생해서 자라나온 그런 알로에로만 이 인핸서와 뉴스킨 화장품을 만드는 알로에 베라를 채취하는 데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알로에 자체가 이 분리를 해내는 순간 알로인이라고 하는 독성이 나오기 시작해요. 알로에 자체에서 독성이 발생하는데 그것 때문에 이 알로인이 나오, 이 두, 잘라낸 지 두 시간 안에 얘를 빠르게 가공해내지 않으면 알로인이 굉장히 많이 생겨나거든요. 그래서 알로에를 급속 냉각시켜서 알로인이 발생하지 않게끔 해주는 기계고요. 그 기계의 이름을 따서 인핸서라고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품은 셀트렉스 울트라 리커버리 플루이드 제품입니다. 얘는 에센스의 역할을 하는 아이고요. 셀트렉스에서 기억하셔야 될 건 이 두 글자인데요. 재생. 얘는 아주 특별한 능력이 있는 에센스이거든요. 우리 흉터가 생기면 그 위에 연고 바르잖아요. 마데카솔이나 후시딘 같은 연고를 바르는데 그 흉이 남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연고를 바르는 거거든요. 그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오래된 흉터, 이미 어, 수술 자국이라던가 여드름 곰보처럼 흉터가 아주 오래돼서 살이 패이거나 하는 것들이 그 위에다가 셀트렉스를 바른다고 해서 새살이 돋아나거나 그 흉터가 되게 빠르게 없어진다거나 하지는 않아요. 차라리 그렇게 오래된 흉터에는 갈바닉이나 에이지락 라인을 사용해서 속살이 빠르게 차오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좋고요. 이 셀트렉스는 음, 지금 현재 진행 중인 흉터에 아주 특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진행 중인 여드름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기 때문에 지금 진행 중인 여드름이 흉터를 남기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드름을 앓고 있는 어, 소비자분들에게는 반드시 셀트렉스를 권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 회사는 굉장히 보수적인 회사여서 이름에 울트라가 <laughs> 들어간다는 건 정말 이 제품이 리커버리에 특별하다는 뜻이거든요. 정말 울트라로 잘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재생시키는 능력이 아주 탁월한 제품입니다. 셀트렉스가 유명해지게 된 계기가 그 갑상선 수술 자국이 정말 감쪽같이 없어지게 만들어서 아주 유명해진 제품인데요. 우리가 상처가 나면 여기를 뭐 살짝 베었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렇게 피부가 이렇게 찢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칼에 의해서. 그러면 대부분의 그 흉터 치료제들은 여기에 살이 이렇게 생겨나게 되면서 이 흉이 이렇게 위로 올라붙는 형태로 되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말하는 흉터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셀트렉스는 어떤 원리냐면 이렇게 상처가 된 걸 이렇게 붙여서 재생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살이 빠르게 붙고 전혀 상처가 남지 않을 정도로 어, 재생에 아주 특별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리스토어 수분크림인데요. 수분크림은 종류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음, 첫 번째는 엔에이, 피씨에이 수분크림, 그리고 두 번째는 리스토어, 그리고 세 번째는 rejuvenating이라고 하는 수분크림, 그리고 네 번째는 밤에만 쓰는 night nourishing 크림이 있거든요. 보통 이 세 가지를 많이 기억하시는데, 먼저 첫 번째 NAPCA 모이스처라이저인 이 수분크림은 지성한테 아주 잘 맞는 수분크림이고요. 어, 그러니까 유분이 하나도 들어있지 않은 수분크림입니다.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 발림이 그렇게 좋지 않고 우선 바르면 하얗게 피부에 머물다가 흡수되기 때문에 그 흡수되는 시간이 조금 길거든요. 그래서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있을 수 있지만 지성 피부에는 아주 탁월한 제품이고요. 리스토어는 유수분의 밸런스를 잘 맞춰주고 유분과 수분이 적절하게 잘 배합되어 있는 어, 뉴스킨의 입문자라고 한다면 그냥 아주 평범하게 잘 쓸 수 있는, 누구에게 권해줘도 욕먹지 않을 강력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Rejuvenating이 그 수분크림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제형이 되게 이렇게 thick하다고 하거든요. 되게 묵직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아주 건조하신 분들한테는 추천해주면 정말 좋은 제품이고, 뉴스킨이 처음 시작할 때 그 숟가락으로 퍼주던 그 수분크림이 이 Rejuvenating이라고 해요. 어, 사장님들 잘 생각해 보시면 이 뉴스킨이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오픈을 했는데 그 팔십사 년도에 만들어진 수분크림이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에 지금까지 판매되고 있다는 건 정말 좋은 제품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Rejuvenating은 꼭 한 번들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뉴스킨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웬만하면 추천하지 않는 것을 어, 그 얘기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Rejuvenating이 정말 좋은 제품이긴 하지만 뉴스킨 처음 입문하시는 분한테는 굉장히 따가울 수 있고 그리고 호전 반응이 많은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걸 잘 다룰 수 없다거나 약산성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조금 처음에는 추천을 멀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 nourishing 크림은 밤에만 바르는 크림이고요. 어, 밤에 발라서 치료되는, 이 nourishing이 치료된다는 뜻이잖아요. 치료되는 수분크림이라고 생각하면 되시고, 음, 어, 이 리스토어가 너무 가벼워서 못 바르겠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nourishing을 저녁에 바르고 주무시게 하면 훨씬 더 촉촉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고 그리고 재생에 굉장히 탁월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뉴스킨의 기초 세트고 근데 누구나 보편 타당하게 아주 부담 없이 권해줘도 어, 모두 다 만족할 만한 제품이 이 리스토어 수분크림이라서 모든 대부분의 뉴스킨어 분들이 저 리스토어를 많이 추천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섯 번째 제품은 선라이트 제품입니다. 먼저 선라이트 제품의 구성을 이렇게 가만히 보면 색깔이 주황색인 것과 하얀색인 것이 있잖아요. 먼저 이 두 가지를 구분하실 줄 아셔야 해요. 어, 선크림은 종류가 나뉠 때 유기자차와 무기자차로 나누는데 이 종류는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어, 말 그대로 무기자차는 뭐가 없다는 뜻이잖아요. 이 무기자차는 우리 썬라이트에서 케이스가 흰색이고요. 이 유기자차는 저희 케이스가 주황색입니다. 사실 유기자차라고 하기는 그렇고 유기자와 무기자가 적절히 섞여 있는 혼합자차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혼합자차는 주황색, 무기자차는 흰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먼저 무기자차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 피부 위에 선크림을 이렇게 발라서 자외선을 차단할 건데 이 무기자차는 실제로 이 피부 위에 발라진 선크림이 이렇게 물리적으로 차단시켜, 반사시켜 주는 거예요. 이 선크림이 흡수되거나 하지 않고요. 화학성분 같은 것들이 피부 속으로 흡수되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단점이 있겠죠. 단점은 백탁이 생긴다는 거예요. 피부가 왜 선크림을 바르면 허옇게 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 그런 제품들이 거의 무기자차고요. 선크림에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대부분 이 무기자차를 사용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 유기자차는 어떻게 차단을 하는 거냐면 선크림을 이렇게 발랐을 때 얘가 피부 속으로 이렇게 흡수되면서 이 피부 안에다가 막을 치게 되고요. 선크림이 오는 것을 이렇게 흡수시켜서 없애는 형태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선크림의 어떤 성분에 알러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종종 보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유기자차나 혼합자차의 선크림은 발림은 굉장히 좋고 백탁 현상이 거의 없지만 어, 약간 리치한 느낌이 나거나 기름광이 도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썬라이트는 굉장히 매트하게 표현되기도 하고 피부에 은은한 광을 주면서 피부가 좋으신 분들은 파운데이션 대신 썬라이트만 바르고 외출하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음, 커버력도 좋고 피부 톤 보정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 썬라이트는 특히 어, 선크림을 다루실 때 꼭 알아야 될 것들이 첫 번째는 유기자차와 무기자차가 뭔지에 대해서 아시는 것도 중요한데, 두 번째는 이 선크림이 하는 역할이거든요. 어, 선크림에 보시면 에스피, 에프, 그 다음에 피에이 플러스 어쩌구 이런 것들이 써있는 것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대부분 우리는 이 에스피 옆에 써있는 숫자가 크면 클수록 차단율이 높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그건 차단율이 높다기보다 차단되는 시간이 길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외선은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가 있습니다. 먼저 유브이에이는 aging, 말 그대로 노화를 시키는 자외선이고요. 이 유브이비는 버닝, 아이고, 이 태우는 자외선이거든요. 그래서 태닝을 많이 하게 되면 피부가 까맣게 타잖아요. 그건 유브이비가 하는 역할이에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유브이에이와 함께 피부가 탄력이 없어지고 나이 들게 되는 거거든요. 이 유브이비를 차단해주는 게 에스피에프 성분이고요. 유브이에이를 차단해주는 게 이 피에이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플러스가 많은 것들이 이 노화를 시키는 자외선을 많이 차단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선라이트는 플러스가 네 개 달려있고요. 국내에 나와 있는 선크림들 중에서 저 플러스가 네 개인 제품이 사실 많이 없거든요. 그리고 선크림 자체가 여기 숫자가 높고 이 플러스가 있다고 해도 차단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있는 제품들을 바르게 되면 뭐 두 시간에 한 번씩 덧바르라거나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듣게 되실 거예요. 근데 요즘처럼 미세먼지 많을 때 화장한 위에 다시 화장을 고치거나 그 위에 선크림을 발라서 덧바르거나 하면 되게 찝찝하고 그걸 다시 막 새로 화장을 고쳐야 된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저희 색조 제품 자체가 anti-pollution이라고 하는 그 미세먼지나 다른 그 먼지나 공해 같은 것들이 피부 자체에 들러붙지 않도, 않도록 하는 공법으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파운데이션이나 그다음에 기초, 그 피부 기초 제품을 바르시고 나서 선크림을 그 위에 덧바르시는 거에 전혀 문제를 느끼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제품들은 정말 차단율이 높기 때문에 피부가 하나도 타지 않는 경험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바디바 제품인데요. 바디바는 뭐 설명할 것도 없죠. 어, 약산성 세안제로서 시중에는 약산성 세안제 자체가 많이 나와 있지 않잖아요. 근데 약산성 세안제로 아주 고체 형태의 단단하게 만들어진 제품이거든요. 음, 약산성 자체가 살균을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피부에 있는 모낭충이라던가 발에 있는 무좀균이라던가 그 다음에 여자들 뒷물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질염의 균에도 굉장히 탁월하게 좋기 때문에 저는 여성분들에게는 그 여성 전용 세정제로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바디바 자체가 세정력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어, 그렇게 막 많은 진한 메이크업을 지워내거나 할 만큼의 세정력은 가지고 있긴 않기 때문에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침 세안용으로 아주 좋고요. 어, 그리고 이 약산성의 세안제 자체를 고체 형태로 단단하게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급 기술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바디바는 너무 뉴스킨을 대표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길게 설명 안 드려도 잘 아실 것 같아요.
어, 뉴스킨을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뭐 루미스파라던가 갈바닉은 내가 너무 부담스럽고 뉴스킨 한번 써볼까 하는 입문자들에게 굉장히 권해주면 좋은 기초 세트를 같이 공부해봤는데요. 이 기초 세트를 다 합치면 가격이 십오만 삼천 원이거든요. 근데 신규 가입하면 뭐 할인 쿠폰 사용하면 더 할인을 많이 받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 기초 세트에 뭐 어, 리프트 팩이라던가 음, 아니면 클레이팩 같은 팩 종류를 하나 더 넣어서 많이 추천을 하는 편이고, 이렇게 사용하신다면 분명히 뉴스킨의 매니아가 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